신구약 전부의 엑기스, 핵심을 모아놓은 것이 이 주기도문입니다. 이 주기도문은 잘 생각해보면 참 이상한 말씀이에요. 왜냐하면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십자가, 예수님, 성령님, 구원 이런 말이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. 믿음, 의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역사 가운데 가장 많이 우리가 했던 기도가 바로 이 주기도문입니다. 이 주기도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, 다른 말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 된 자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입니다. 예를 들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, 하나님의 의가 된 자, 그 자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럼 나라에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. 바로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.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였기 때문에 이제는 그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.